자, 삼 장 스타일 및 서식 파일 작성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어, 이번 장은 말 그대로 스타일하고 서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자 정의 스타일을 만드는 거죠. 뭐 색 관리라든가 테마색이라든가 테마 글꼴 이런 것들을 우리 입맛에 맞게 정의를 해서 적용을 하는 그런 방법들이에요. 뭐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 어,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 사 다시 공삼 파일 예, 열었고요. 문제 바로 보면서 작업할게요. 자, 일 번 문제는요. 현재 색 설정에서 음, 강조 링크라는 이름의 사용자 지정 색을 만듭니다. 하이퍼링크 테마색은 파랑, 하이퍼링크 이십오 퍼센트 더 어둡게라는 색깔로 변경할 거예요. 어, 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음, 사용자 지정색 어디로 가냐면 디자인 탭으로 가세요. 예, 디자인 탭으로 가보시면 여기 문서 서식도 있고요. 테마도 적용할 수 있고 색, 글꼴 이런 것들 적용할 수 있잖아요. 여기에 있는 내용들 우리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색에서 사용자 지정이죠. 어, 사용자 지정 색을 만들 거니까, 그죠? 색 사용자 지정. 자, 그럼 여기 이름이 뭐예요? 강조 링크. 강조 링크. 그쵸? 그리고 하이퍼링크 테마색 어디 갔어? 요거죠? 하이퍼링크 테마색. 이거를 파랑 하이퍼링크 이십오 퍼센트 더 어둡게. 자, 선택해서 파랑. 파랑이면 이쪽 계열이네? 자, 이거네요. 파랑 하이퍼링크 이십오 퍼센트 더 어둡게 선택하시고 저장. 됐죠? 예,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하실 수 있어요. 다음 갈게요. 자, 두 번째. 제목 글꼴은 Arial Black, 어, 본문 글꼴은 Arial로 설정하여 컨셉이라는 이름의 새 테마 글꼴 만듭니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 오른쪽에 글꼴이네요. 선택하시고 글꼴 사용자 지정. 그쵸? 네, 여기에서 이제 작업을 하시면 돼. 이름이 뭐라고요? 컨셉. 자, 이름에 컨셉이라고 입력하시고 제목 글꼴 Arial Black, 음, 그 다음에 본문 글꼴 Arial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근데 여기 영어 글꼴에도 제목 글꼴과 본문 글꼴이 있고 한글 글꼴에도 제목 글꼴과 본문 글꼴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일단 영어 글꼴 기준이에요. 네, 영어 글꼴 기준이에요. 왜? Arial Black하고 Arial이라는 건 영문 글꼴이니까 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자, 여기서 스크롤 해가지고 Arial Black 요거네요. 제목 글꼴. 그 다음에 본문 글꼴은 쭉 위로 올려보시면 Arial 이거네요. 그쵸? 하고 저장 됐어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간단하죠? 음.
자, 다음 갈게요. 자, 이번에는 사용자 테마 만들기 이에요. 자, 이번에는 뭐냐면 이제 자주 사용하는 테마색이라든가 테마 글꼴, 이런 테마 효과 이런 것들을 별도의 테마 파일로 저장해서 다른 문서에서 불러와 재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자, 문제 볼게요. 현재 문서의 페이지 테두리예요. 중요한 거. 페이지 테두리를 그림자로 놓고요. 페이지의 배경색을 알지비 색상에 이백오십오, 이백사, 이백사로 설정해요. 그리고 나서 현재 문서, 이 문서 전체죠. 분류라는 이름으로 어디에 저장할 거냐면 테마라고 하는 폴더에 저장을 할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 디자인 탭에서 작업을 하기는 하는데 이 색이라든가 글꼴이라든가 여기에서 작업하는 게 아니라 맨 마지막에 있는 페이지 배경, 여기에 페이지 색과 페이지 테두리 있죠. 이 두 가지를 이용을 하는 거예요. 자, 페이지 테두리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럼 페이지 테두리 탭에서 자, 설정 방법이에요. 이게 페이지 테두리를 그림자로 설정하라 그랬죠. 자, 여기 그림자 있네요. 그죠? 그리고 중요한 거, 문제는 없지만 현재 문서 전체잖아요. 현재 문서에 페이지 테두리를 그림자로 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이 적용 대상이 반드시 문서 전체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자, 클릭을 해보면 구역, 구역의 첫 페이지, 구역의 첫 페이지를 제외한 모두 이렇게 세 가지, 네 가지를 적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문제에서 주어지겠죠? 문서 전체 확인. 그러면 페이지 테두리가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페이지 배경색을 적용해야 되니까 바로 왼쪽에 있는 페이지색 하시고 다른 색이죠. 왜? 알지비 색상을 직접 입력해야 되니까. 자, 다른 색, 사용자 지정, 그리고 알지비 빨강, 녹색, 파랑 순서대로 이백오십오에 탭 이백사, 탭 이백사 입력하시고 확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현재 문서를 분류라는 이름으로 어디에? 테마 폴더에 저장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장은 이 테마, 맨 왼쪽에 있는 테마에 현재 테마를 저장할 거예요. 그죠? 클릭 하시면 이렇게 document 테마라고 들어가고 이름은 분류 라는 이름으로 저장하시면 되겠어요. 자, 됐죠? 다음 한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사용자 스타일을 만드는 거예요. 사용자 스타일 모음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현재 문서를 분류라는 이름의 새 스타일 모음 파일로 저장합니다. 그랬어요. 자, 어디로 가냐면 디자인 탭에 문서 서식 그룹, 여기죠. 문서 서식 그룹에서 자세히 단추 요거 자세히 단추 눌러서 여기 보시면 기본 스타일 모음으로 다시 설정하는 거, 다른 이름으로 새 스타일 모음 하는 거. 근데 얘는 분류라는 이름의 새 스타일 모음으로 하라 그랬죠. 맨 마지막에 있는 다른 이름으로 새 스타일 모음을 저장하는 거예요. 자, 하시고 이름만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에 분류, 분류라는 이름으로 저장하시면 된다라는 거. 예, 자, 저장하시면 돼요. 음, 자, 저는 요거 연습하느라고 이미 만들어 놔가지고 어, 기존 파일로 바꾸시겠습니까? 예 하면 되고, 여러분들은 아마 어, 방금 전에 메시지는 나오지 않을 거다. 예, 그쵸. 음, 자, 여기까지 하셔서 간단하게 삼 장에 대해서 봤고요. 확인학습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삼 장 스타일 및 서식 파일 작성에 대한 확인학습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확인 사 다시 공삼 점 docx 열어서 다음 작업을 완성합니다. 그랬어요. 자, 현재 색 설정에서 강조 여러 번 링크라는 이름의 사용자 지정 색을 만듭니다. 자, 사용자 지정 색 만들기예요. 여러 번 하이퍼링크 테마색은 진한 자주, 여러 번 하이퍼링크에 이십오 퍼센트 더 어둡게로 변경합니다. 본문에서도 해봤으니까 그대로 진행하시면 되겠죠. 자, 디자인에서 현재 색 설정에서 강조 여러 번 링크라는 이름의 사용자 지정 색. 예. 자, 여기 문서 서식에 색 클릭하시고 색 사용자 지정. 그죠? 예, 색 사용자 지정. 자, 여기서 이제 새로 만들 거니까 이름이 뭐예요? 강조 여러 번 링크라는 이름이고요. 음, 여러 번 하이퍼링크 테마색. 맨 마지막에 있죠. 여러 번 하이퍼링크 테마. 요 색깔을 자, 진한 자주. 얘가 진한 자주예요. 그죠? 이십오 퍼센트 더 어둡게니까 밑에서 두 번째 거. 그렇죠? 네. 하시고 저장하시면 음, 반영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다음 문제 갈게요. 자, 이 번 문제. 제목 글꼴은 에이치와이 견고딕으로 설정하여 리포트라는 이름의 새 테마 글꼴을 만듭니다. 라 그랬어요. 자, 그럼 디자인 탭에서 글꼴이죠. 자, 글꼴, 글꼴 사용자 지정. 됐죠? 자, 이름이 뭐예요? 리포트. 자, 리포트라고 입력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이제 뭐냐면 이 에이치와이 견고딕이 어떤 글꼴이야? 한글 글꼴이죠. 그래서 한글 글꼴의 제목 글꼴을 맑은 고딕으로 되어 있는 걸 에이치와이 견고딕을 찾아볼게요.
자, 스크롤에서 에이치와이 견고딕 있네요. 그죠? 에이치와이 견고딕으로 변경하시는 거예요. 자, 저장. 됐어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글 글꼴하고 영문 글꼴하고 어떻게 적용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글꼴 종류 보시고 판단을 좀 해 주셔야 되겠어요. 다음 갈게요. 자, 삼 번. 페이지 배경색을 빨강 이백오십오, 녹색 이백사, 파랑 백이십으로 설정합니다. 현재 문서를 리포트라는 이름으로 테마 폴더에 저장합니다. 그랬어요. 그럼 어떤 거예요? 이거 페이지 색이죠. 이번에는 페이지 색만 적용하면 되고 다른 색, 그죠? 사용자 지정해서 빨강 이백오십오, 녹색 이백사, 파랑 백이십, 그쵸? 확인 적용됐죠? 그리고 맨 앞에 테마로 가서 현재 테마 저장, 그치? 그리고 나서 테마의 이름은 리포트. 저장하실 때 파일 이름 입력하실 때 대소문자도 구별 꼭 하세요. 저장 됐어요. 다음 갈게요. 자, 사 번 현재 문서를 리포트 이름에 새 스타일 모음 파일로 저장합니다. 그랬어요. 음, 자, 요거를 새 스타일 어디 갔어? 이거 문서 서식 여기에서 얘가 스타일이잖아요. 자세히 보기 단추 눌러서 새 스타일 모음 저장. 그쵸? 그리고 그냥 리포트만 써주시면 되겠죠. 파일 이름만. 예, 리포트 저장 됐죠? 예. 자, 여기까지 해서 삼 장 스타일 및 서식 파일 작성에 대한 확인 학습까지 보셨어요. 자, 이제 마지막 사 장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